Enjoyable talks on the Korea's emerging technologies and economy. BizTech_Brunch. It begins now.
안녕하세요. 케이디아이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칼럼니스트 이호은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의식주라는 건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연구원님, 이 의식주 중에서 우리가 가장 관심이 많고요, 또 가장 갖고 싶고 가장 비싼 것은 어떤 걸까요?
어, 아마도 우리가 자거나 쉴 수 있는 바로 집이겠죠. 의식주 중에 주입니다.
예, 맞습니다. 부동산 문제 해결에 첨단 기술을 결합시킨 바로 이런 부동산 서비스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할 주제 프롭테크입니다. 프롭테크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연구원님, 이 시장 성장세는 어떤가요?
전 세계 proptech 스타트업은 약 사천여 개로 추산이 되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씨비인사이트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들에 대한 평균 투자액이 삼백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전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한국 프롭테크 포럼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proptech 스타트업들의 매출이 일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프롭테크 구체적으로 어떤 아이티 기술들이 활용이 되고 있나요?
어, 굉장히 많은 아이티 기술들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뭐 AI, 브이알, 인공지능, 드론, 거의 뭐 사물 인터넷부터 빅데이터까지 우리 알고 있는 기술들이 다 쓰이고 있다라고 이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브이알을 이용해 가지고 이 뭐 미리 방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에이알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미리 인테리어를 꾸며볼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도 있고, 최근에는 이 에이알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아직 지어지지 않은 땅에다가 어떤 집이 지어질 것인지를 미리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나왔다라고 합니다.
V R is one of the technologies that has been actively introduced to the proptech industry. Instead of visiting model houses, people can experience inside a house more vividly with V R devices.
쓰리디 평면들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실제로 저기다 없는 공간을 갖다가 쓰리디로 만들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보여지게 만드는 이제 그런 곳인가 보네요.
기존의 전통적인 건설 부동산 시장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분양을 받는 그런 시점에서 견본주택, 모델하우스를 가서 견본주택을 보고 구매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미건립 세대나 이런 건립을 하지 않은 세대까지도 브이알 기술을 이용을 해갖고 소비자가 정보를 체험하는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분양 승인을 받는 것조차도 기존에는 견본주택에 대한 영상물을 촬영을 해서 지자체에 제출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사이버 견본주택의 자료를 가지고 분양 승인을 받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버추얼 디지털 기반의 기술을 가지고 전통적인 분양 시장이 디지털 중심의 산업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It is possible to check the interior designs of the buildings aside from the exterior through V R technologies.
실제로 없는 건데 정말로 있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안에 막 저렇게 여행하다가 나도 모르게 이 서랍 좀 열어보려고 하고 이러기도 했었거든요.
아니, 실제로 가서 보는 거하고 큰 차이가 없네요.
Consumers can wear a V R device to experience a cyber model house. They can look around every corner and freely arrange furniture in desired places.
컴퓨터 그래픽을 굉장히 리얼하게 구현을 해가지고 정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도록 돼 있더라고요.
최근 메타버스라는 키워드가 사회 전반에 좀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비투비 시장에서도 이러한 메타버스로 인해서 변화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 기업에게도 확장이 되면서 뭐 기업 간의 비투비 시장의 기업 간의 메타버스를 활용을 해서 소비하는 패턴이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 공간과 이런 다양한 산업들이 같이 섞이는 형태의 새로운 비즈니스들이 비투비 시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The collaboration of I T skills in real estate market is expected to achieve remarkable growth in the near future.
이 브이알 콘텐츠인데도 진짜처럼 굉장히 생생하네요.
그렇죠. 정말로 내가 가서 여기저기 집 둘러보는 것처럼 굉장히 생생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맞아요. 사실 인테리어 굉장히 큰 금액이 들어가서 시뮬레이션 없이 해보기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요. 최근에 이런 인테리어도 발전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에 따르면 인테리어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 년 약 십삼 조 규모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십팔 조 규모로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인테리어가 앞으로 굉장히 성장할 분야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 피씨와 모바일을 이용해가지고 임대 현황을 간단하게 좀 관리를 할 수 있다거나 또 이 집을 보러 올 때 이런 방문 예약 같은 것도 다 무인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관리비 결제부터 여러 가지 이 계약 조건들을 다 이 온라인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이 금융사와 협력을 해서 이 주택을 구입할 때 필요한 대출이라든지 이 계약금까지도 중개해주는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더 나아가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신뢰성까지도 확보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코로나십구와 함께 살아가는 이런 비대면 시대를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프롭테크는 정말로 많이 성장할 것 같은데요. 프롭테크 전망 어떤가요?
네, 다양한 스타트업들이 기술 개발을 위해 노력하는 만큼 정부도 제도를 잘 설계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국토교통부는 제일 차 부동산 서비스 산업 진흥 기본계획을 발표하면서 이 프롭테크 진흥 방안도 함께 담았습니다. proptech와 같은 유망 신산업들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집중 육성하는 방안을 담았고요. 이 변화한 환경에 맞게 규제나 각종 가이드라인들도 정비할 수 있는 방안들을 담았습니다.
아무래도 정부가 이 프롭테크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는 것은 그만큼 좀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이겠죠. 최근 우리나라가 드디어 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지위가 바뀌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맞아요. 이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 최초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지위로 바뀌었는데요. 역사상 이런 나라가 우리나라가 최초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앞으로 이 proptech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우리의 기술 K-테크가 널리 알려지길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비즈테크코리아 다음 코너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